모든 내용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제공된 자료로만 분석하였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월 이일에 체결된 거래는 육십 일 이내인 삼월 삼일까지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신고가 완료된 두 달 전 거래 데이터도 유효한 부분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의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일월 데이터를 살펴보면 거래 건수와 거래총합은 크게 감소하는 추세고 평균 거래액은 이천십구 년 이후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경기도의 최근 일 년 동안의 거래 현황입니다. 중단된 부동산 부양책과 어두운 경기 전망으로 인해 점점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에코휴먼빌 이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평택 청북한양수자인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칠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한양수자인 리버 팰리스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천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비전동 소사벌리더스 하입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팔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경남아너스빌 문산선유사단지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삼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동양엔파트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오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일성트루엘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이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힐스테이트 이 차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만송동 은빛마을 안양수자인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용이반도유보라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광사동 해동마을 안양수자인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칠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사백칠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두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동두천동 신창비바 패밀리 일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사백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동원베네스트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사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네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읍동 산내들마을 우남퍼스트빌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삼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고덕면 국립 평택영화블레나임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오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가곡리 신마석 신도브레뉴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삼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한울마을 신창비바 패밀리 이 단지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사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가능동 금광포란제이너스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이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 동화마을호 단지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팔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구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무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그대가 삼 단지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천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구십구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금호어울림 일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현진에버빌 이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현진에버빌 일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푸른마을 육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해오름마을 봉담그대가 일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삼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호동 오산자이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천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금강펜터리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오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가재동 우림필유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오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 신원아침도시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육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사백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육 단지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칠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가평군 가평읍 대곡리 우림필유 일 단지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신소현동 안성신소현코아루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팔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진벌리 신창비바 패밀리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칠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대방노블랜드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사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구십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안영동 아름마을 신한미지엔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칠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범양이 단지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삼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극동스타클래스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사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금호어울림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칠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안영동 병점역 동문굿모닝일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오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삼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칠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포천시 소흘읍 송우리 송천마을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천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 동신아름마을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장당동 우미노스빌 일 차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다섯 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쌍용수 이따톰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칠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여섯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송내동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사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